네, 여보세요?
그랜저 오너로서 K8의 실내를 보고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K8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전에는 그랜저가 낫다며.
그랜저 인테리어 사진을 보는 순간 이게 2010년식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올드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이게 지금 나온 차가 맞는 것인가. 아무튼 땅을 치고 후회하는 그랜저 오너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니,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기아 K8의 실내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먼저 가서 살짝 봤잖아요. <laughs> 그랜저 오너분들, 야, 이분들은 약간 땅을 치고, 농담입니다. 농담. 화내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그래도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인테리어 보면 오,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좀 잘 만들어라 이랬더니 그냥 팀킬을 해버리면 이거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딱 보면 BMW 느낌이 확 나는데, BMW가 페이스리프트하고 업그레이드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 다행히 이게 BMW가 될 것 같지 않고 BMW가 이게 될 것 같아요. BMW보다 고급이라고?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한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BMW가 더 고급. 이거 괜찮은데? 아니, 사진이니까 몰라요. 실물을 보면 또 전혀 다를 겁니다. 실물 보고 얘기하자. 우리 이거 갖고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어쨌든 K8의 실내 인테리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네, 공식 기사 내용을 살짝 보면요. 일단 실내 인테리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기아는 기아차는 아니에요. 기아는 <laughs> K8의 대시보드 높이를 약 20mm 낮추고 좌우 A pillar 각도와 룸미러 모듈의 크기를 최적화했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앞이 너무 답답했는데 이제는 시원해졌어요. 좀 사주세요. <laughs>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 A pillar 각도를 세웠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K7 1세대부터 각도가 너무나 누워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중형차를 굉장히 샤프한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차이기 때문에 A 필러가 굉장히 많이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세대가 더 누워 있고 2세대로 넘어오면서 조금 섰어요. 그리고 이게 누워 있으면 룸미러가 바로 여기 있거든요. 그냥 앞이 가려져서 안 보여. 일단 하이패스잖아. 너무 커서 K7은 다 좋은데 운전할 때 너무 답답해. 이런 얘기들 많이 나왔었고, 이제는 약점 해결했으니까 사도 된다, 뭐 이런 얘기겠죠. 다른 건 다 그렇다 치고 대시보드 낮춘 건 굉장히 독특한 일이죠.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 쉽게 말하면 2세대에서 3세대로 넘어오면서 그러면서 요게 좀 낮춰질 수 있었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현대차가 3세대 플랫폼을 넣으면서 엔진의 위치를 굉장히 낮췄어요. 엔진의 위치를 낮추면 동시에 보닛의 높이가 낮아져요. 보닛의 높이가 낮아지면 대시보드도 낮아지면서 개방감이 커질 수 있죠. 그리고 물론 시트 높이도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엔진을 낮추면 자동차 설계의 자유도가 훨씬 커지고 이 승객석도 훨씬 더 편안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더 안전하기도 하고요. 그랜저는 아직 2세대죠. 그러니까 그랜저 이제 3세대가 되면 이런 것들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써 있는 거 보면 아웃사이드 미러 접합부를 창문에서 문으로 내려서 그래서 그 자리에 삼각창 가로치고 델타 글라스를 추가해서 운전자에게 사방으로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한다. 여기 요만한 거 하나 넣어놓고 사방으로 탁 트였다고 얘기한다고?
이건 조금 오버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안전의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 있음으로 해서 사각지대가 조금이라도 줄어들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소중한 사각지대거든. 운전할 때 요 앞쪽에 어린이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요 차이라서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없는 것보단 낫지. 일단 안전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고급감도 더 생기고, 그리고 도어 쪽에 있는 게 무엇보다 비싸요. <laughs> 비싸기 때문에 미러가 도어 쪽에 있는 차들이 조금 더 비싼 경우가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기아차가 새롭게 내놓는 차들의 스팅어, 뭐 카니발, 뭐 K8 이런 차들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고급화 전략을 사용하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flag 타입으로 많이 옮겨올 것 같습니다. 그랜저는 아직도 왜 유리, 예전 그랜저는 도어에 있었는데 이게 왜 유리로 왔는지 모르겠어요. 네, 인테리어 요소를 한 번씩 살펴보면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첫인상 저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이건, 야, 이거 이렇게 고급? 야, 이게 기아차가? 기아차가 이런 짓을 했어? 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 기아 엠블럼이 굉장히 인상적이네. 엠블럼 자체가 뭔가 이 차 전체의 분위기를 확 바꿔놓습니다. 기존 기아 배지로 딱 바꾸는 순간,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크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사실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습니다. 같은 공간에 면적이 커지도록 디자인을 해놔서 크기가 같으면 실제보다 더 큰 걸로 느껴지게끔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이 경우도 처음에는 조금 크다고 느끼겠지만 실제로는 아마 크기가 기존하고 비슷하거나 오히려 위아래 크기는 더 작아요. 그래서 아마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크기가 맞다. 다른 엠블럼하고 같이 섞여 있을 때는 이 엠블럼이 훨씬 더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사진에서 일단 확 눈에 띄는 게 있죠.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요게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일단 커브드 디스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기도 한데, 근데 그게 엄청 큰 느낌이에요. 가로로 이렇게 쭉 뻗으니까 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니, 이게 사실 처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디스플레이 두 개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이런 거 많이 하고, 요번에 아이오닉 5도 같은 방식인데 느낌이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 베젤 탓이구나. 베젤이 사실 테두리를 하얗게 하면 그 베젤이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 블랙으로 해놓으니까 마치 베젤이 없는 것처럼, 실제로 조금 더 똑똑하게 약간 크롬을 이렇게 테두리를 쳐서 실제로 없는 베젤이 있는 것처럼, 나머지는 다 스크린처럼 보이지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테마도 굉장히 어두운 색으로 똑똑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나의 디스플레이로 보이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근데 이건 실제로 봐야 알아요. OLED일까 아닐까 그거 잘 모르겠는데, OLED면은 아마 조금 더 검정이 제대로 보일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이 검정 부분이 약간 회색으로 보여서 테두리가 확실히 보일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차에서도 이건 뭔가 이름을 붙여야 될 것 같다 싶었는지 panoramic curved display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국산 양산차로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처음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게 보이네요. 근데 운전자한테만 약간 집중되는 거 아닌가? 약간 디스플레이가 왜 저쪽에 가 있나요? 이렇게 조수석에서 조금 싫어할 수도? 아닌가?
좋아하나? 게다가 위쪽에 이렇게 덮개가 보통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덮개를 없애면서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긴 합니다. 반사가 잘 안 된다 라는 어떤 자신감 같은 게 있나요? 저라면 윗부분의 커버에 약간 멀티 코팅을 해서 반사율을 좀 줄이는 그런 방식을 채택했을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식으로 돼 있진 않겠지 싶은데 어떻게 했을지 실제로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니까 압도적인 느낌을 주는 건 사실이네요. 약간 미래적인 자동차로 보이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세로형 디스플레이도 이제 나올 때 됐잖아요. 그런데 현대차, 기아차가 이상하게 세로형 디스플레이 도입을 계속 미루고 있어요. 하면 되는데 그걸 왜 안 할까? 너무 아쉽습니다. 어쨌든 지금 테슬라가 했을 때 많이들 비웃었잖아요. 여기다가 무슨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달고 그러냐? 차도 모르네. 부품회사가 그거 안 만들어주니까 너네 어쩔 수 없이 그거 터치패드 붙인 거지? 에휴, 다 알고 있어 라면서 그냥 비웃었는데, 사실 메르세데스 벤츠 형님이 했으니까 이제는 아마 자동차 메이커들이 더 이상 비웃지 못할 겁니다. 기아차도 곧 세로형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 사진만으로도 볼 수 있는 몇 가지 놀라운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본 사람들은 제일 먼저 공조장치가 없네? 뭐 히터나 뭐 온도 조절이나 이런 거 다 어디 갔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내비게이션, 오디오 이런 것만 있잖아요. 어디 간 거야? 비밀은 요 가운데 요 터치 버튼을 누르면요, 디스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공조장치 디스플레이가 됐다가 맵 버튼과 이런 오디오 버튼이 있는 이런 식으로 전환이 돼요. 이게 어떻게 전환이 되는 건지 사실 내부적으로 정확하게 볼 수는 없는데 LCD 디스플레이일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뭔가 다른 것들을 켜지게 꺼지게 하는 그런 기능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LCD 디스플레이나 넣어놓고 요것만 보이게 한다고? 에이, 아니겠지. 설마. 에이, 아닐 겁니다. 아무튼 버튼 한번 누르면 아래쪽으로 나와서 공조장치가 되고 버튼 한번 더 누르면 위쪽 내비게이션하고 오디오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했을 때 버튼 개수를 극단적으로 줄일 수 있고요. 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재규어 랜드로버나 이런 경우에 핸들 리모컨에서도 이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 정말 똑똑한 인테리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주목할 만한 건 요 바뀌는 게 요 안에 내용만 바뀌는 게 아니고 요 다이얼 위에 있는 요 색깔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요걸 돌렸을 때 여기에 온도 조절이 되는 거지. 그리고 버튼 한번 또 누르면 요걸 돌렸을 때 볼륨 그리고 내비게이션 확대 축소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요건 되게 똑똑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뀌더라도 절대 바뀌지 않아야 되는 것들이 있죠. 앞유리 성에 방지, 그리고 뒷유리 열선 이런 것들은 바뀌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계속 그 자리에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네요. 똑똑한 사람들이야. 맥북에 있는 터치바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미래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거, 여기 보면 ambient light가 곳곳에 있는데요. 일단 반사형 ambient light 되게 마음에 듭니다. 스피커 그릴 뒤쪽으로 이렇게 반사가 되도록, 그리고 스피커가 이렇게 도어에서 떨어져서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굉장히 똑똑한 게 지금 S클래스, C클래스가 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약간 벤츠 느낌이야. 그리고 옆에 도어 포켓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도록 되어 있는데요. 은은하게 펼쳐지는 이런 ambient light가 나온다는 거, 이거 굉장히 저는 좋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보다 더 신기한 건 어떻게 우드 트림 안에 불이 켜지죠? 우드 트림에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어서 거기서 ambient light가 켜지고 있네요.
아, 이거 참 신기합니다. 얼핏 보면 우드 트림 진짠가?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여기서 빛이 나오니까 딱 봐도 진짜 가짜 같아. 여튼 신기하긴 하네요. 가짜 티는 너무 많이 나지만. 네, ambient light 나오는 김에 조금 더 둘러서 이렇게 쭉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쓰지. 쓰는 김에 이거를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해준 것만 해도 어딘가 싶어요. 그런데 조금 더 쓰지. 아, 참. 일단 고급화 기능 한번 살펴보면요. 뭐 핸들 디자인에서도 고급스럽죠. 이게 투톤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뭐 그랜저에도 당연히 없고 이 경쟁차들에도 거의 없죠. 그리고 오디오 스위치가 오른쪽, 조향 보조 시스템이 왼쪽으로 들어갔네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도 조향 보조 같은 걸 오른쪽에 넣게 되면 조향 보조 옵션 뺀 사람은 멍텅구리 스위치가 들어갈 거잖아요. 이게 비어 있을 거잖아. 안 예쁠 거잖아. 오디오는 다 기본일 테니까 오른쪽을 이렇게 채워놓고 비워도 조수석에서 잘 안 보이는 왼쪽에다가 이렇게 비워놓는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닐까? 아닌가? 일반적인 현대기아차하고 반대로 바뀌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바뀌어서 간다고 해요. 소문으로만 돌던 메리디안 오디오 시스템 드디어 적용이 됐습니다. 와, 진짜 적용됐구나. 와, 메리디안 하면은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메리디안 하면 세계에서 가장 하이엔드 오디오에 속하죠. 1군이라고 할 수 있죠. 그 1군에 속해 있는 오디오 메이커입니다. 어떤 수준이냐 하면 여러분들이 DVD로 오디오 많이 듣잖아요. DVD 오디오 시스템이 진짜 짱이다 그러면서 DVD를 그냥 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오디오 때문에라도 듣는데 그 DVD에 들어가는 그 사운드 압축 기술, 그게 메리디안에서 만든 거예요. 이게 자동차 오디오로 넘어오면 사실 그렇게까지 최고 성능이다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재규어 랜드로버, 맥라렌 같은 이런 돈 아끼지 않고 마구마구 쓸 수 있는 브랜드가 메리디안을 쓰죠. 이 메리디안 스피커가 지금 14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대단하고요. 그리고 반면에 그랜저는 브랜드가 좀 JBL입니다. 옛날에 JBL 하면 되게 좋은 거 아니었나? 요즘 JBL 하면 이 블루투스 스피커 요만한 게 자꾸 떠오르는, 뭐 나쁜 브랜드는 아닌데 뭔가 좀 그랜저 스피커 브랜드 조금 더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렉시콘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스피커 개수에서도 사실 그랜저는 K8보다 2개가 적어요. 12개 들어갑니다. 근데 어쨌든 오디오는 이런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실제로 들어봐야지 압니다. 저는 일단 그래서 이 오디오가 그랜저보다 좋은지 나쁜지 이건 일단 중립. 그래도 그릴이나 오디오 디자인은 훨씬 더 예쁜 것 같은데 중립이고요. 네, 인체공학적으로도 아주 잘 만들어진 부분이 있죠. 살짝 띄워진 기어 시프터, 그러니까 주변보다 약간 높아. 그런 것도 굉장히 신경 썼고, 버튼들이 운전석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어. 그리고 버튼들이 살짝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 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렇게 떠 있는 게 누르기 쉽지. 아주 좋은데 문제는 넥소 같은 차 떠 있다 보니까 여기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그게 너무 아쉬웠죠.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떠 있고 여기를 딱 잘라놔서 여기 수납 공간을 더 만들어 놓는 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꼼꼼하게 정말 세심한 배려가 되어 있다는 느낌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크롬으로 뭐 이렇게 두른 부분, 뭐 스피커 그릴에서 라인이 이어가는 부분, 공조장치 주변에 있는 크롬, 거기에 또 매트하게 그걸 또 죽여놨고, 그 크롬의 밝기와 요 컵홀더의 크롬과 이 핸들의 크롬 요거 다 맞추고, 뭐 VDC off라든지 요런 아주 사소한 것도 지금 이렇게 크롬으로 둘러놨네요. 아, 뭐 이런 것까지 신경을 쓰나. 전반적으로 이런 톤을 딱 맞춘다는 거, 이런 디테일들이 모여서 차를 정말 고급스럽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죽 같은 경우도 독특한데요. 지금 나파 퀼팅 가죽을 썼다고 해요. 고급차들이 이렇게 퀼팅을 막 마구잡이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저는 어쨌든 이런 퀼팅보다는 조금 더 단순한 걸 좋아하지만 어쨌든 요거 많은 소비자들이 좋게 바라볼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습니다. 일단 송풍구 위치가 지금 아래쪽이잖아요. 송풍구랑 요거랑 위치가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쪽 송풍구는 지금 얼굴 높이에 있는데 운전석 송풍구는 아래쪽이에요. 핸들보다 더 아래거든요. 얼굴 쪽으로 바람을 좀 쐬줘야 되는데 이게 송풍량이 부족할 것 같다는 그런 우려가 살짝 듭니다. 더울 것 같아. 실내는 어쨌든 무조건 시원해야 되는데 해봐야 알죠. 해봐야 알아. 해보기 전까지 뭐든 속단하긴 이릅니다. 기아 엠블럼에 라이팅이 조금 들어가주면 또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드는데, 처음에는 라이팅이 들어가지 않겠냐 하는 관측도 있었지만 에어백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여기다가 라이팅을 넣는 거는 만만치 않긴 할 텐데 어떤 식으로든 나중에 방법이 좀 생겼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공개된 건 앞좌석뿐이잖아요. 뒷좌석엔 도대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차는 stoper driven이기도 해요. 뭐 사장님이 앞좌석에 딴 사람이 운전하고 뒤에 앉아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시트를 좀 기울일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떤 식의 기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길이가 일단 5m가 넘으니까 이 인테리어뿐이 아니라 뒷좌석이 reclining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여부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당연히 있겠지만 통풍 시트가 있을까? 이런 것들도 되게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뒷좌석에 디스플레이는 붙을까? 붙으면 어떤 게 붙을까? 이런 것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C타입 충전기 이런 거 들어가 있을까? 이런 것도 궁금하네요. 아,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이게 너무 기아차가 야금야금 공개하고 있는데 그냥 좀 속 시원하게 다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아, 참. 자, 그래서 그랜저와 K8 도대체 뭘 사야 하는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도 사실 많이 생각해 봤는데 2세대 플랫폼 그리고 3세대 플랫폼 중에 어떤 걸 골라야 되는가, 그냥 3세대 플랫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안전성이 더 뛰어나고요. 차체 중심도 낮아지고 무게도 더 가벼워지죠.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3세대 K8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시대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4, 4분기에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었죠. 그럴 정도로 기아차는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무려 16조 9천억, 거기에 순이익이 1조 가까운 9,768억이라고 해요. 그동안은 현대차에 밀려서 서자 출신 아니면 동생 형과 아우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처럼 불리기도 했지만 요즘에는 기아차가 완전히 독립된 회사처럼 인정받는 그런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K8이 나온 이후로 스포티지, CV 이런 차들이 출시되면 조만간 형을 뛰어넘는 아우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도 됩니다. 이번 K8도 기아에서 작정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3월 말부터 사전계약을 받고 4월부터는 출고한다고 하니까요. 이름도 바꾸고 새롭게 환골탈태한 K8, 과연 그랜저의 아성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실 말씀 없나요?
네, 여보세요?
그랜저 오너로서 K8의 실내를 보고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K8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전에는 그랜저가 낫다며.
제가 외관 디자인만 보고, <laughs> 역시 차는 진짜 실내 디자인에서 세대 차이가 확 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맞는 말씀이십니다. 어쨌든 실내가 더 중요하다.
오래 볼 분이니까요. 운전자 입장에서는.
아무튼 땅을 치고 후회하는 그랜저 오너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니, <laughs> 땅을 칠 정도는 아니었는데.
<laughs> 네, 알겠어요. 빨리 K8으로 귀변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시고요. 네. 그렇게 치면 샤스파이는 산지 1년 반 만에 지금 옛날 차가 된 느낌이 살짝.